큐후! 따끈따끈한 딸기밥 맛있겠다. 어?
토리코 씨가 무사해서 다행이에요.
아, 마치 다대밥에 코 빠지잖아.
또 다칠까봐 제가 얼마나 걱정했는데.
아, 울지 말고 뚝 그쳐. 기껏 지은 밥이 눈물 콧물 범벅되잖아.
하지만 너무 기뻤어.
아, 기쁜데 왜 우냐고.
죄송해요.
어? 근데 그건 설마?
네, 매콤한 향신료 맛이 나는 쇠고기, 스파이시 쇠고기 스테이크예요.
우와! 잘 먹겠습니다. 아우, 끝내준다! 충분히 숙성돼서 먹자마자 녹아버리는 고깃결에 온갖 귀한 향신료의 맛이 배어들어서 말로 표현할 수 없이 맛있다!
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.
오! 스위트콘 갈비잖아! 구수한 냄새가 풍겨. 아우.